올여름은 전국적으로 밤더위가 말썽이죠. 뜨거운 열기가 밤에도 식지 못하면서 아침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를 웃도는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밤에도 덥지만 한낮에는 기온이 더 급격하게 치솟겠습니다. 전국에 폭염특보 발효 중인 가운데 서울의 낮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 강릉 삼십오 도, 대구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 특히 습도가 더해지며 체감하는 더위는 더 무덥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경기 북부와 강원도로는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로 많진 않겠고요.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오늘도 중부와 남부의 하늘빛의 차이가 크겠는데요. 산발적인 비가 오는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겠고 강원 영동 지역은 강한 바람이 불어들겠습니다. 반면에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셔야겠습니다. 앞으로 밤낮 없는 무더위 기세가 더 강해질 전망입니다. 더위 대비 잘해주셔야겠고요. 다가오는 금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